우리같이 말씀읽자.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권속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일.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필요한 두 가지 시각, 이. 세 천사가 전해준 소식, 삼. 출애굽의 구원과 요한계시록의 구원 겹쳐 읽기, 사. 일곱 개 그릇의 재앙입니다. 먼저 첫 번째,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필요한 두 가지 시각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는 우리가 두 가지 시각을 동시에 가지고 읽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던 당시의 상황에 대한 시각, 두 번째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 상황에서의 시각이겠죠. 요한계시록이 기록되던 당시에는 로마 제국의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극한의 고통과 핍박을 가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던 시대였고, 오늘날은 발달한 과학과 의학, 돈과 힘, 개인의 행복과 같은 것들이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부인한 채 하나님은 비과학적이고 힘이 없는 존재인 것처럼 여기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시대입니다. 성경은 모든 영혼이 구원을 얻게 하는 진리의 말씀이며 한치의 오차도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를 지나오는 내내 세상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고 반역했죠. 로마 제국은 멸망했지만 성도와 교회를 향한 유혹과 핍박은 끝나지 않았고, 요한계시록은 여러 힘과 권력, 제국의 이름, 풍요, 세상 풍조의 이름으로 인류 내내 진행되어 왔고 지금도 진행 중인 겁니다. 아직 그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인 거죠. 두 번째, 세 천사가 전해준 소식입니다. 사도 요한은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 명으로 기록된 믿음을 지킨 모든 사람들이 시온에 모여 새 노래로 영광과 기쁨의 잔치, 찬양의 잔치를 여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어서 세 천사가 나타나 전한 소식을 듣게 되는데, 첫 번째, 영원한 복음 심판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 큰 도시 바벨론이 무너진 이야기, 세 번째, 돌이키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는 진노의 포도주, 불과 유황에 대한 이야기죠. 구약의 바빌론이라고 불리는 당시의 로마 제국이 얼마나 엄청났습니까? 말발굽으로 많은 민족들의 피를 흘리게 하고 사람과 사자가 피 흘리며 싸우는 모습을 죄책감 없이 즐겁게 관람하던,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 같던 로마 제국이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계시록에 쓰여지던 당시에는 너무나 건재했던 로마 제국, 결국 역사 속에 사라진 나라가 됐다는 것, 말씀대로 예언대로 이루어졌는데요. 계시록 십사 장 팔 절입니다. 또 다른 두 번째 천사가 따라와서 말했습니다. 무너졌네, 무너졌어. 그 큰 도시 바빌론이 한때는 격정의 포도주, 곧 그 도시의 음란한 짓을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바벨론이. 아멘. 세 번째 천사는 이런 제국을 비롯해 세상의 힘이나 부, 명예, 권력의 최종 목적을 두고 그 과정에서 질투, 불의, 거짓, 살인, 폭력을 행하면서도 회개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아, 그 자체가 심판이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경고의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우리 삶에 무관심하신 것이 아니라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지켜주시고 박해하고 방해하는 악의 세력들을 심판하시죠. 힘과 권력을 행사하며 폭력을 휘두르는 그들의 칼날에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끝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느라 순교한 사람들, 믿음이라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참 평안과 위로를 주신다는 주님의 말씀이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한번 선포되고 약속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또 나는 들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가 말했습니다. 적어두어라. 복 있다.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이 그렇다. 성령님이 말씀합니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쉴 것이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과 함께 따라올 것이니까. 아멘. 낫을 든 천사가 온 세상을 다니며 수확하는 것은 이제 머지않아 하나님의 샘하심이 있다는 것인데요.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불에 태우실 것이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비유를 생각합시다. 그리고 우리도 이 바벨론의 세상에서 예수님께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출애굽의 구원과 요한계시록의 구원 겹쳐 읽기입니다. 계시록 십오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서 홍해를 지나 가나안으로 가는 시점을 연상케 하는데요. 우리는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출애굽을 겪기 전에는 명확하게 그려지지 않았었죠. 하나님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신 겁니다. 죽음이 우리를 비켜가는 장자죽음 사건, 바다가 벽이 되고 바다 가운데 마른 땅을 건너는 홍해바다를 건넌 사건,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해도 상상이 안 되는 구원 사건이지 않습니까? 나는 나다. 너희의 구원자 여호와다. 이것을 완전히 인식시켜 주신 것이죠. 홍해를 다 건넌 후 모세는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했었는데요. 그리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런 출애굽의 구원 역사가 계시록 십오 장에서 그대로 재현됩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개의 재앙을 가지고 오는데 이때 이긴 사람들은 짐승의 형상에서 벗어나 홍해를 건너듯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지나갑니다. 그들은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는데요. 이들도 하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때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연기로 가득해서 출애굽기에서 첫 성막을 봉헌했을 때의 모습과 같은데요. 계시록 십오 장 팔 절입니다. 성전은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연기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곱 천사의 일곱 개의 재앙이 끝날 때까지는 아무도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은 구약에서부터 신약을 지나 앞으로 일어날 마지막 때까지 일맥상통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의 구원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네 번째, 일곱 개 그릇의 재앙입니다. 십육 장부터는 일곱 개 그릇 심판이 땅에 쏟아집니다. 여기서 소개되는 재앙 역시 출애굽 당시 애굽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과 상당히 유사한데요. 이 재앙을 받는 이들의 특징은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은 애굽의 바로처럼 고통스러워 혀를 깨물더라도 하나님께 완악한 자세를 고치지 않죠. 십육 장에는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구절이 많이 나옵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사람들은 고통스러워서 자기들의 혀를 깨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늘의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자기들의 고통 때문에 또 자기들의 부스럼 때문에 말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한 일들에서 돌아서서 회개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에게 익숙한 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아마겟돈인데요. 그릇 심판을 받는 중에도 용, 짐승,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나온 세 영이 아마겟돈에 모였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아마겟돈을 하나님과 사단의 최후 격전지로 생각했는데요. 마지막까지 이 큰 재앙이 내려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회개하지 않으며 하나님과 최후 결전을 하려고 아마겟돈으로 모이는 이 악의 끈질김을 기억합시다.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요엘, 스가랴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활동한 시대와 환경이 달랐지만 그들의 메시지는 동일했습니다. 악하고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고 하나님을 찾으라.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것이 당시의 백성을 비롯한 우리 모든 사람이 창조된 선한 모습대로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예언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가두며 결국 죽여버렸습니다. 이 시대는 다릅니까? 물질과 권력, 탐심의 노예가 되어버린 이 세대 역시 요한계시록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 중입니다. 경고의 메시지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진심을 알고 복음 전도자여 권서인으로, 증인으로 살아갑시다. 계시록 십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또 나는 보았습니다. 보세요. 어린 양이 시온산 위에 서 있었습니다. 또 그 어린 양이 더불어 십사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어린 양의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또 나는 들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많은 물소리 같기도 하고 큰 천둥소리 같기도 했습니다. 또 내가 들은 그 소리는 하프를 연주하는 하프 연주자들의 소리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임금자리 앞과 또 네 생명체와 원로들 앞에서 새 노래로 노래합니다. 그 노래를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은 십사만 사천 명, 곧 땅으로부터 값주고 사신 사람들 말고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들은 여자들과 어울려 더럽혀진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순결한 사람들이거든요. 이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이끌든지 어린 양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사람들한테서 값주고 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을 위한 첫 열매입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거짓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또 나는 보았습니다. 다른 천사 하나가 하늘 높이 날고 있었습니다. 그 천사에게는 영원한 복음이 있었습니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한테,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언어와 백성한테 좋은 소식으로 전할 복음입니다. 그 천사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나님이 심판하실 시간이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 샘들을 만드신 분께 엎드려 절하십시오. 또 다른 두 번째 천사가 따라와서 말했습니다. 무너졌네, 무너졌어. 그 큰 도시 바벨론이 한때는 격정의 포도주, 곧 그 도시의 음란한 짓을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바벨론이. 또 다른 세 번째 천사가 그들을 따라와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그 짐승과 그 짐승의 형상에 엎드려 절하고 자기 이마나 손에 표를 새겨 넣는다고 합시다. 그러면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의 분노의 포도주를 받아 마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부어둔 물을 타지 않은 포도주 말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에 시달릴 것입니다. 또 그들을 괴롭게 하는 불의 연기가 영원 영원히 올라갈 것입니다. 그 짐승과 그 짐승의 형상에 엎드려 절하는 사람들에게는 낮이든 밤이든 쉼이 없을 것입니다. 누구든 그 짐승의 이름을 표로 몸에 새겨 넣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 성도들, 곧 하나님의 여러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의 견딤이 요구됩니다. 또 나는 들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가 말했습니다. 적어두어라, 복있다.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이 그렇다. 성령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쉴 것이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과 함께 따라올 것이니까. 또 내가 보았는데 보세요. 하얀 구름이 있습니다. 그 구름 위로는 인자를 닮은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분의 머리에는 금으로 된 월계관이, 그분의 손에는 날카로운 낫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왔습니다. 그 천사가 구름 위에 앉아 계신 분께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낫을 써서 거두어 드리십시오. 거두어 드릴 시간이 왔기 때문입니다. 땅에서 거두어 드릴 것이 무르익어 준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아 계신 분이 자기 낫을 땅 위로 휘둘러 땅의 곡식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또 다른 천사 하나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 나왔습니다. 바로 그 천사도 날카로운 낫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 하나가 제단에서 나왔습니다. 그 천사에게는 불에 대한 권한이 있습니다. 그 천사가 날카로운 낫을 가진 천사에게 큰 소리를 내어 말했습니다. 날카로운 낫을 써서 땅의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들을 수확하십시오. 땅의 포도들이 완전히 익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그 천사가 자기 낫을 땅 위로 휘둘러서 땅의 포도나무 열매를 수확했습니다. 그러고는 하나님의 분노의 포도즙 짜는 큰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포도즙 짜는 구덩이는 도시 바깥에 있었는데 그것을 밟아 눌렀을 때 포도즙 짜는 구덩이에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피가 말들의 재갈에까지 차올라 천육백 스타디온까지 퍼져 흘렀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또 나는 보았습니다. 다른 징표가 하늘에 나타났습니다. 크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개의 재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지막 재앙들이었습니다. 그 재앙들로 하나님의 분노가 끝날 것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또 나는 보았습니다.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았습니다. 또 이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짐승한테, 그 짐승의 형상한테서, 그리고 그 짐승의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한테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들이 유리바다 위에 서 있었는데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하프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크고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의롭고도 참됩니다. 하나님 가시는 길이, 오 민족들의 임금님, 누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영광 돌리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에. 주님만 홀로 거룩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민족들이 와서 엎드려 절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이 하신 정의로운 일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또 이 일 뒤에 나는 보았습니다. 하늘에서 성전, 곧 증언 천막이 열렸습니다. 그리고는 일곱 개의 재앙을 가진 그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아마포 옷을 입고 있었는데 깨끗하게 빛이 났습니다. 가슴에는 금띠를 둘러 묶고 있었습니다. 그때 네 생명체 가운데 하나가 그 일곱 천사에게 일곱 개의 금그릇을 주었습니다. 영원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분노로 가득 찬 그릇을요. 성전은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연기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일곱 천사의 일곱 개의 재앙이 끝날 때까지는 아무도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또 나는 들었습니다. 성전으로부터 큰 소리가 났습니다. 그 소리가 그 일곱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하나님의 분노가 담긴 일곱 개의 그릇을 땅에 쏟아 부으라. 이에 첫 번째 천사가 나가서 그의 그릇을 땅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자 위험한 악성 부스럼이 짐승의 표를 몸에 새겨놓고 짐승의 형상에 엎드려 절한 사람들한테 생겨났습니다. 또 두 번째 천사가 그의 그릇을 바다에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자 바다가 피가 되었는데 죽은 사람의 피 같았습니다. 그리고 생명 가진 바다 생물이 다 죽었습니다.
또 세 번째 천사가 그의 그릇을 강들과 물샘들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자 물이 피가 되었습니다. 또 나는 들었습니다. 물을 맡은 천사가 말했습니다. 주님은 정의로우십니다. 오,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계셨던 분, 거룩하신 분. 이런 심판을 주님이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를 그들이 쏟게 하였으므로 주님이 그들에게 피를 주어 마시게 하신 것입니다. 또 나는 들었습니다. 제단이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참되고 정의롭습니다. 주님의 심판은. 또 네 번째 천사가 그의 그릇을 해 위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자 해에게 사람들을 불로 태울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타는 대단한 열기로 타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이런 재앙에 대한 권한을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습니다. 또 다섯 번째 천사가 그의 그릇을 그 짐승의 임금자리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자 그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졌습니다. 사람들은 고통스러워서 자기들의 혀를 깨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늘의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자기들의 고통 때문에 또 자기들의 부스럼 때문에 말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한 일들에서 돌아서서 회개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여섯 번째 천사가 그의 그릇을 큰 강 유브라테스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자 강물이 말라버려서 해 뜨는 쪽에서 올 임금들의 길이 마련되었습니다. 또 나는 보았습니다. 용의 입에서 그리고 짐승의 입에서 그리고 거짓 예언자들의 입에서 더러운 영 셋이 나왔습니다. 그 영들은 개구리 같았습니다. 그것들은 귀신들의 영인데 징표가 되는 기적들을 해보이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온 세상의 임금들한테로 가서 그 임금들을 모으려는 영들입니다. 하나님, 곧 전능하신 분의 큰 날의 전쟁을 대비해서요. 보라, 나는 도둑같이 간다. 복 있다. 깨어서 자기 겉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그래서 벌거벗고 다니다가 사람들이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하는 일이 없는 사람은. 그 세 영들이 임금들을 한 곳으로 모았습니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아마겟돈이라고 불립니다. 또 일곱 번째 천사가 그의 그릇을 공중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자 큰 소리가 성전 안쪽 임금자리에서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가 말하기를 이제 다 이루어졌다 했습니다. 그때 번개들과 소리들과 천둥들이 울렸습니다. 또 지진이 일어났는데 엄청났습니다. 이런 지진은 사람이 땅 위에 생겨난 때부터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지진이 엄청났습니다. 또 그 큰 도시가 쪼개져 세 조각이 되었습니다. 자기 민족들의 도시들도 무너졌습니다. 바빌론 그 큰 도시가 하나님 앞에 기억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분노의 포도주 잔을 스스로에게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자 섬이란 섬은 다 사라졌습니다. 산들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또 무게가 일 달란트쯤 되는 큰 우박이 하늘에서 사람들 위로 떨어집니다. 그 우박 재앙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우박 재앙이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입니다.